여러분은 자신의 인생 문구가 있으시나요? 자신의 인생 문구를 만드세요. 그 인생 문구가 여러분의 미래입니다. 성공하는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여러분 인생 문구를 만드세요. 돈이 되는 독서, 돈독 읽어주는 쌤입니다. 당신의 지지자는 당신 자신이다. 고삼 우리 반의 벽 뒷면에는 커다란 화선지에 붓글씨로 다음과 같은 문구가 쓰여 있었다. 당신의 지지자는 당신 자신이다. 이 말이 내 인생의 모토가 되었다. 내 인생의 등대와 같은 말이 되었다. 왜냐하면 인생에서 자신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자기 자신이기 때문이다. 타인은 그냥 타인일 뿐이다. 엄격하게 말하면 부모님도 남편도 자식도 타인이다. 내가 중심이 되어야 가까운 타인들을 품고 안을 수 있다. 나의 지지자는 내가 되어야 어떤 방해나 역경이 밀어닥쳐도 흔들리지 않는다. 누가 뭐라고 해도 나의 소신과 신념으로 자신의 길을 갈 수 있다. 고삼 우리 교실에 일 년 동안 붙어 있었던 그분이 나는 참 고맙다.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평생의 지침이 되어주었기 때문이다. 무의식은 의식의 구십육 퍼센트를 차지한다라는 말이 있다. 일 년 동안 매일 본 문구가 나의 뇌리에 각인되어 무의식을 자극했다. 우리 반 아이들과 환경 미화를 위해 붙였던 문구 하나가 내 인생의 문구가 된 것이다. 이것처럼 나에게는 또 하나의 인생 문구가 있다. 준비된 자에게는 기회가 온다. 이 말은 내가 젊은 시절 마음속에 항상 부적처럼 지니고 다닌 말이다. 이 말 덕분에 처음으로 시행된 교원 임용고시에 합격할 수 있었다. 나는 교원 임용고시 일기다. 아무도 준비하고 있지 않을 때 불확실한 미래를 위해 준비했었다. 그것이 시기와 맞아떨어져서 나에게 행운을 안겨주었다. 준비된 자에게는 기회가 온다. 살아보니 더욱 그랬다. 자신의 지지자가 되기 위해 나는 독서를 한다. 이 책 저 책 구분하지 않고 그냥 마음 내키는 대로 마음에 와닿는 대로 책을 읽는다. 책은 나의 위로다. 삶의 나침반이다. 때로는 타인의 인생을 엿보면서 격려받고 자극받는다. 그러는 중에 내면이 성장했다. 부모님이나 어른들로부터 말로 들으면 잔소리지만 책을 통해 들으면 깨달음이 된다. 나에 대한 지지는 마음의 근력을 키워주었다. 피트니스를 통해 몸의 근육을 단련하듯 마음의 근력은 독서를 통해 단련된다. 마음을 지탱해주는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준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생각을 놓치지 않게 해준다. 나는 나 자신의 지지자가 되기 위해 글을 적는다. 글을 적는다라는 것은 거창하지 않아서 좋다. 기록한다거나 글을 쓴다는 것은 조금 더 계획된 행위처럼 느껴지기 때문이다. 그냥 마음 편안하게 적는 것이다. 책을 읽고 나서 느낌을 적고 책에 좋은 구절이 나오면 따라 적는다. 내 마음의 위로가 필요할 때도 내 마음을 적는다. 영화를 보고 느낀 점도 적는다. 내 목표와 계획도 적는다. 나는 편안하게 적는 행위를 통해 나 자신의 무의식과 가까워지는 기분을 느낀다. 그래서 적는 행위가 참 좋다. 위로가 되니 말이다. 한동안 유행한 적자 생존이라는 말이 있다. 나는 적자 생존이 정말 생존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한다. 적는 행위에서 사고하는 능력이 생기고 생각하는 힘이 키워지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우리가 스스로의 지지자가 되기 위해서는 독서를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문해력이 키워지면 쉬워지는 일이 많아지기 때문이다. 일상생활에서 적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사고력이 키워진다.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자존감이 생기고 성장이 시작된다. 헨리에트 앤 클라우즈는 종이 위의 기적, 쓰면 이루어진다에서 기록의 중요성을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목표를 기록하기 시작하면 두뇌는 온갖 종류의 새로운 자료를 당신에게 보낼 것이다. 그리고 당신은 이것을 통해 야심찬 목표를 계획하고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얼마나 좋은가. 만약 이러한 시스템을 이용하지 않는다면 최고의 계획과 아이디어는 사라져 버릴 것이다. 나는 이십 년 전부터 적기 시작했다. 이십 년 동안 쓴 다이어리가 내 서랍 한 칸을 차지하고 있다. 내 인생의 보물이다. 나의 아이디어 뱅크이기 때문이다. 해가 지날 때마다 다이어리에 적은 양이 점점 많아졌다. 어느 순간 그것을 알고 참 신기했다. 적으면 적을수록 쓸거리가 많아지는 것이다. 쓸거리가 많아지면 생각할 거리도 같이 많아진다. 처음에는 그냥 일정표였다. 예쁜 다이어리 하나 사서 가방 속에 가지고 다니는 장식품과 같은 기능밖에 하지 않았다. 그러다가 적다 보니 그 기능이 확대되어 갔다.
적는 습관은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루어준다. 종이 위의 기적, 쓰면 이루어진다 해서 말하는 것처럼 기록하면 자신의 두뇌가 답을 준다. 나에게 해답을 달라고 주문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적어야 한다. 적다 보면 자신에게 질문하게 된다. 그러면 나의 뇌가 그 방향으로 답을 분주히 찾아내기 시작한다. 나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 이십팔 년 만에 졸업한 학교의 교감으로 발령받았다. 교정에 들었으면 나를 소중히 하고 남을 돕는 사람이라는 문구가 가장 먼저 반긴다. 고등학교 때는 별로 가슴에 와닿지 않았던 문구였다. 그런데 인생을 반바퀴 살다가 돌아오니 가슴에 확 와닿았다. 인생의 문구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 인생 이게 다다 라는 생각도 들었다. 내가 가진 생각과 경험을 나누는 것은 나를 소중히 한 결과로 나오니까 말이다. 어릴 때는 이 말이 학교 교훈이라는 정도의 느낌밖에 없었다. 그러나 지금은 인생은 이것이 전부다라는 느낌으로 훅 하고 다가왔다. 졸업 후 교가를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었다. 그런데 이십팔 년 만에 불러본 교가를 후배이자 제자들과 함께 따라 부를 수 있었다. 그때의 떨림과 감동은 지금도 생생하다. 모든 소절을 다 따라 부를 수 있었다. 놀랍고 신기했다. 내가 좋아하는 웨인 다이어 작가가 쓴 인생의 태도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나온다. 내 안의 촛불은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세요. 살다 보면 통제할 수 없는 외부의 사건들이 수없이 일어납니다. 질병이든 사고든 예기치 못한 인생의 태풍은 언제든지 몰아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내 안의 촛불은 오직 내가 가진 고유한 것입니다. 세상이 나를 소외시키거나 무너뜨린다고 생각하지 말고 나를 위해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하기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 대해 주인의식을 가지세요. 내 인생은 내 것입니다. 당신의 지지자는 당신 자신이다라고 믿는 사람에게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나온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내뿜는 사람은 기쁨과 행복을 타인과 함께 하려고 한다. 모교에서 당신의 지지자는 당신 자신이다 라는 신념을 후배이자 제자에게 심어주었듯이 많은 젊은 청년들에게 심어주고 싶다. 이러한 신념을 가진 청년들이 점점 많아지면 좀 더 나은 세상으로 바뀌지 않을까. 이것이 내가 그리는 미래의 아름다운 세상이다. 아주 작고 소박한 소망이다. 자신의 인생 문구를 만드세요. 그 인생 문구가 여러분의 미래를 바꾸어 줄 것입니다.
적자 생존입니다. 적으세요. 내 목표와 계획을 적으세요. 책을 읽고 나서 느낌도 적고 좋은 구절이 나오면 따라 적으세요. 적는 행위는 자신의 무의식에 가까이 가는 행위입니다. 돈이 되는 독서, 돈독 읽어주는 쌤이었습니다.